척추 가동 운동의 옆구리 스트레칭입니다. 바닥에 편하게 앉아 양팔을 옆으로 벌립니다. 왼손 바닥에 대고 오른쪽 팔은 머리 위로 뻗은 후 왼쪽으로 내려갑니다. 이때 팔보다 옆구리가 먼저 기울어지도록 주의합니다. 이 자세를 10초간 유지하겠습니다. 척추 가동 운동의 몸통 비틀기 동작입니다. 두 다리를 펴서 앉은 후 오른쪽 다리를 접어 세운 후 왼쪽 다리의 무릎 옆으로 넘깁니다. 왼쪽 팔꿈치를 오른쪽 무릎 바깥쪽에 대고 왼쪽으로 밀어줍니다. 이때 등을 구부리지 않고 곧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자세를 10초간 유지하겠습니다.